이런 개발 사업에 따라서 부동산 투자를 했을 경우 이제 큰 리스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사업 무산에 대한 리스크예요. 이 발표는 했지만 이게 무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큰 리스크는 기간이 연장이 되는 거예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이럴 때 또 리스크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리스크를 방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적인 매수 타이밍을 잘 잡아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요 사업 추진 단계를 보시면 이걸 제가 5단계로 나눠 놨습니다. 이 표를 통해서 한눈에 보기 좋게. 그래서 이제 구상 및 계획 단계, 그다음에 예비 타당성 조사, 그 다음에 이제 요때 주요 내용, 계획 검토, 공청회를 거치고 예비 타당성 조사 때 종합 평가를 하게 되고 기획재정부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요때 반려되면 사업을 다시 무산될 수도 있겠죠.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타당성 조사를 거치게 되고 이때 뭐냐면 고시 공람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인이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시점이죠. 다음 이제 기본 설계가 들어가고 계략 공사비 산정되고 사업 시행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1번에서 4번까지가 약 5년이 걸리고 전체의 약 50%가 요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요 1, 2, 3단계에 투자했다가는 너무 오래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칠 수가 있죠. 다음 이제 5번 단계가 약 반인데 요때가 약 이제 5년이 걸리는 거예요. 예, 실시 설계 단계에서. 요때 보상 들어가고 착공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땅값이 움직이는 거는 요 앞에 5년은 행정계획상으로는 엄청 바빠요. 근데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왜냐? 우리는 이제 드디어 되는구나가 내 눈에 보여야지 드디어 되는구나라고 알 수가 있는데, 내 눈에 보인다는 건 뭐냐면 착공인 거예요. 착공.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제 요 과거가 뭐다? 기간 대비 수익률이 낮아지고 요 이후가 기간 대비 수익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더 세분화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발표부터 사용 단계까지가 있는데, 발표부터 착공까지는 눈에 안 보이는데 이 보상 전까지가 약 50%라고 했죠. 나는 보이지 않는데 행정계획상으로는 엄청 바쁜 거예요. 예. 근데 눈에 보이는 단계는 일반인 기준으로 시각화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착공을 기준으로 해서 전반전, 후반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반전, 후반전. 근데 이 전반전 때는 가격이 비교적 저렴해요. 이 이전에는 뭔가 발표나기 전이니까 사면 안 되겠죠. 발표나면 땅값이 오르지긴 하지만 전반전은 후반전 대비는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겁니다. 다음 대신에 리스크가 비교적 크고 기간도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요 단계에서는 반드시 뭐다?
대출을 받아서 땅을 사면 안 되고 큰 돈으로 땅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소액 장기 투자를 보고 들어가는 겁니다. 전략을. 그러나 이제 착공에 들어가게 되면 이런 국가 사업이나 지자체 사업, 핵심 사업 같은 경우에는 착공에 들어가면 공익사업은 세금을 걷어서 이미 돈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연장될 수는, 연기될 수는 있지만 무산될 가능성은 매우 이제 낮아집니다. 단점은 이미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비싸게 되죠. 대신에 안정적이고 기간이 짧아지는 거예요. 이미 돈이 세금을, 우리나라 국민의 세금을 걷어서 이 사업에 투여를 했는데 이게 무산이 되면 정치인 입장에서는, 정책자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무산되기는 쉽지 않다. 사실 뭐 여기도 사례가 많지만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핵심 포인트는 돈이 들어가서 이미 착공에 들어가면 안정적으로 바뀐다. 그리고 우리나라 공사기술이 워낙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기간도 굉장히 짧아지는 거예요. 요때부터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바뀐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얼마 전까지는 이랬는데 얼마 후에 가보니까 와, 벌써 이만큼 바뀌었더라. 이게 느끼는 시점이 요 착공 시점입니다. 기간이 짧고 안정적이다 보니까 요때는 금융자본을 활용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완공 후에는 실수요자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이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많이 비싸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투자를 하신다면 소액 투자면서 가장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언제냐면 보상 전 단계입니다. 이제 보상이 들어가면 돈이 풀리기 때문에 땅값이 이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소액 투자로 해서 가장 안전하고 소액 투자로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은 보상 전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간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시점이 착공 전 단계, 그 다음 완공 전 단계입니다. 요 두 개 시점이 기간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아요. 투자금은 조금 들어가지만, 더 들어가지만, 매매가가 올라가니까 가격은 조금 비싸졌지만 그래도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가장 높은 단계가 요 착공과 완공, 요 타이밍에 땅값이 가장 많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착공 전 단계, 완공 전 단계에 딱 들어가시면 기간 대비 수익률을 가장 높일 수가 있고, 요때 기간 대비 수익률을 가장 높일 수가 있고, 소액 투자로 내가 어느 정도 안전, 요 전까지는 보상 전 단계까지는 너무 오래 걸려요. 더 소액이긴 하지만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상 전 단계가 소액 투자에 가장 안정적이면서 효과적인 타이밍이 요 보상 전 단계입니다.
다음에 이런 거 있죠. 어떤 지역이 개발된다고 하던데, 저는 이제 요 개발지를 가보면 뭐 신도시가 들어오거나 산업단지가 들어오거나 이럴 때 이제 크게 범위 구역 지정을 하고 이제 땅부터 쫙 밀잖아요. 그 다음에 뭐를 하냐면 안에 도로를 착착착 그런 도로를 이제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로를 만들고 바둑판 형태로 땅을 효율적으로 분할을 해서 택지 개발을 해서 그 다음 분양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지역에 얼만큼 뜰 그 효과가 좋을 거냐 아닐 거냐, 사업성이 좋을 거냐 아닐 거냐, 아니면 인기가 좋을 거냐 아닐 거냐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외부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 교통망 계획이 같이 있는지 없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3기 신도시 내용을 보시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1기, 2기 신도시를 거쳐보니까 이제 정부에서도 이런 신도시들이 인기가 좋고 발전이 빠르더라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자급자족입니다. 자급자족. 그래서 이 신도시가 들어올 때 얼만큼 일자리가 받쳐주느냐, 직주 근접이 되느냐. 그래서 자급자족. 두 번째는 교통망이에요. 그래서 3기 신도시 계획을 보시면 자급자족과 교통망을 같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 교통망이 인근의 구도심이 얼만큼 접근성이 좋고 인근의 구도심과 연결되는 이 구도심이 인근에 있는 도심이 얼만큼 인기가 좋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면 하남 같은 경우에는 강남의 배후 권역이죠. 그러니까 인기가 좋은 거예요. 과천 하남은 강남의 배후 권역이니까 조금 더 인기가 좋고, 남양주 같은 경우에는 강북 쪽의 배후 권역이죠. 그러니까 하남이라든지 과천보다는 조금 더 약한 거예요. 범위는 넓지만. 그래서 어쨌든 저는 어디 지역이 개발된다 했을 때 토지 투자자가 항상 먼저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토지 투자가 먼저 들어가서 개발이 되면 토지 투자자가 어느 정도 실현될 때쯤에 그 다음 이제 아파트 분양을 하고 하니까 이제 아파트 투자자가 온단 말이에요. 다음 이제 상가 투자자가 오게 되고. 그래서 분양 단계는 항상 제일 먼저 하는 게 토지, 다음 이제 아파트, 그 다음 이제 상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토지 투자자가 먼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가야 되는 거예요. 토지 투자자들은. 이 도면 하나 보고 이 개발 계획 하나 보고 가는데, 이 개발 계획이 언제쯤 가장 속도가 붙더라는 교통망이 발전되는 단계에서 속도가 붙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고덕 신도시 막 발전 중일 때 신도시 안에 못 들어가요. 막 이제 펜스 쳐져 있고 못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그 고덕 신도시로 연결되는 교통망은 뭐가 있지? 그 교통망은 지금 어떤 단계지? 이거를 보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신도시가 개발된다고 하면 그 안에 이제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1차적으로 토지를 분양을 하고요. 다음 이제 아파트 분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면 아파트를 분양하죠. 요때 건설사가 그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요때는 온갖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분양이 잘 돼야 건설사가 수익 마진이 높게 되겠죠. 사활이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때 어디를 본격적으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이때 가장 이슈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를 사놓고 아파트 분양할 때는 나는 가만히 있더라도 내 땅은 땅값이 움직이는 거예요. 아파트 건설사가 계속 홍보를 해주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까지 지지부진하던 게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요때 와, 이게 이제 드디어 되는구나. 아파트 분양이 된다는 거는 이제 드디어 되는구나. 이렇게 어느 정도 확실성도 들어오게 되고 홍보도 되기 때문에 요때 또 한 번 땅값이 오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2019년 조정대상구역이 해제되기 전에 부산은 경기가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중에서도 부산의 해수동이라고 하죠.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가 있는데 다른 지역은 더 커요. 이 동래구가 입주 물량이 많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파트는 경기가 안 좋은데 땅은 동래구에 아파트 분양을 하니까 너도 나도 건설사가 홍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래구의 땅값은 많이 올랐어요. 경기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입주 물량이 많아서 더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땅값은 올라 버렸던 거예요. 근데 만약에 경기가 어느 정도 좋은 데서 아파트를 분양을 한다? 더 많이 올라 버리겠죠. 그래서 아파트 분양하는 시점에서 건설사가 홍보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되는 거다라는 이제 어느 정도 가시화가 되고 믿음이 보이기 때문에, 쌓이기 때문에 요때 땅값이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 분양 소식에 의해서 땅을 사놓는 분들이 수익률이 더 높아요. 상승률이 더 높단 말이에요. 요거는 이제 신도시도 마찬가지고 재개발 지역 있죠. 재개발 지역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재개발 지역에서 최소 1000세대 이상이 들어와야 힘을 받기 시작하는데 2000세대, 3000세대가 이렇게 모여서 들어온다면 더 힘이 커지게 됩니다. 이거는 매우 중요한 시점이에요. 다음 이제 상가 분양하는 경우 있죠. 요때는 이제 살짝은 후반부다. 요 상가 아파트까지는 분양, 위례 신도시처럼 아파트까지는 좋을 수 있지만 상가 분양에서는 다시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신도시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 분양 시점이 너무 빠르고 그 다음에 너무 조금 비싼 편이죠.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그래서 주의가 필요하죠. 신도시 상가 이런 거는. 근데 이 신도시 상가가 그러면 비싸기 때문에 이 비싼 가격에 세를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공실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생각보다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인지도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가 분양을 할 때쯤 되면 아, 요때는 내가 B급 매물은 어느 정도, B급 상품은 어느 정도 이제 요때는 손바뀜, 그러니까 매각을 하는 게, 매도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돌아다니면서 느꼈던 거를 실제 투자하고 답사를 다니면서 느꼈던 거를 조금 최대한 쉽게 이제 이렇게 좀 풀어드렸습니다.